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인데요. 첫 번째 제자들, 그러니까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이 두 형제를 부르시는 장면을 매우 간결하게 성경은 기록해 놓았습니다. 예수께서 부르시니 곧 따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죠. 주님이 부르신 것과 이들이 주님을 따른 것 사이에 그 어떤 것도 끼어들지 않습니다. 어떤 고민도 없는 것처럼 보이고 어떤 주저함이나 또 계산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죠. 그저 주님이 부르시니 그들은 곧바로 예수님을 따릅니다. 물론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에서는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수밖에 없었던 어떤 이유를 설명하는 것처럼 보여요. 누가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해변에서 밤새 그물질을 했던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 또 야고보와 요한 형제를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 깊은 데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하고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을 따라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물고기가 잡혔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부르셨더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랐다. 마치 예수님께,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 예수님을 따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말씀대로 해서 물고기가 많이 잡혔다고 해서 그 한 번 때문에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겠는가? 어쩌면 우리는 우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걸 주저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모든 걸 버려두고 누군가를 따른다는 것, 그게 결코 쉽지 않단 말이죠. 요한복음에서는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고 안드레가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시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고 부를 것이다 하고 말씀하세요. 게바는 아람어인데 그 아람어가 헬라로 번역하면 베드로입니다. 반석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사실 그것도 예수님을 따를 만한 이유라고 설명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누가 나를 처음 보았는데 그가 아, 당신은 크게 될 인물이구만, 이 한마디 했다고 해서 그를 따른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나의 가능성을 알아봐 주었다고 해서 단지 그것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버리고 그분을 따를 수 있겠는가? 그게 쉽지 않단 말이죠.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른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곧바로 따릅니다. 사실은 이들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직은 잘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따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서 따랐다기보다는 그들 본래가 그렇게 순종적이고 충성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단적인 예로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 와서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질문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예수님께서 주시죠. 그리고 난 다음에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이 부자 청년이 가진 것이 많았기 때문에 재물이 많아서 그걸 다 팔고 예수님을 따르는 게 고민이 되어서 근심하며 돌아갔다는 거예요.
반면에 삭개오 같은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먼저 예수님께 내가 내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요, 자기의 전 재산을 다 기부하겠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을 때 아, 저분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는데 하고 수군거렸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에게 외면당할 만큼 삭개오가 그동안 사람들과 척을 지고 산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서 세금을 속여서 빼앗았겠습니까? 그러니 속여 빼앗은 것을 네 배로 갚겠다고 말했을 때 아마도 자기의 남은 전재산, 그러니까 절반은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했는데 그 나머지 절반조차도 다 팔아서 다 갚아야 했을 거예요. 그는 기꺼이 자기의 전 재산을 다 내놓습니다. 이 부자 청년과 삭개오가 얼마나 대비돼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요, 순종하는 사람들은 이런 이유가 있어서 순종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순종하는 사람들은 그냥 처음부터 순종합니다. 충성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충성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순종할 만한 사람을 부르신 거예요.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셨을 때 따를 만한 사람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거 외에는 다른 설명을 덧붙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곧 따르니라 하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도 마가복음도 사실은 누가복음이나 요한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시니까 다른 핑계 대지 않고요, 곧바로 예수님을 따릅니다. 오죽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이 제자들의 행동이 너무나도 놀라워서 본회퍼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는요, 나를 따르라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렇게 말을 해요. 나를 따르라 하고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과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따름 사이에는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어떤 간극도 존재하지 않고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부르시면 곧 따른다. 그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나는 주님을 곧바로 따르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따르지 않는 사람인가? 나는 순종하는 사람인가? 충성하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으면 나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인가? 나는 그동안 어떻게 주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가? 주님이 뭔가를 말씀하실 때마다 또는 담임 목사를 통해서 설교 중에 또는 내가 기도하는 중에 말씀을 읽는 중에 주님이 내게 주신 감동을 내가 그동안 그 감동에 순종해 왔는가 곧바로, 아니면 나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는가? 우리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아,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를 만한 뭔가가 있었을 거야. 뭔가를 예수님이 보여주었을 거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셨을 때, 부르셨을 때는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어떤 기적도 행하지 않았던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갔을 때 그때 처음 기적을 행하시죠. 그때는 이미 제자들을 다 데리고 다니셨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무슨 특별한 기적을 보여주시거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신 후에 제자들을 부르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따를 만한 어떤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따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를 만한 뭔가 대단한 일을 내게 해주셔야 내가 따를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두 종류의 사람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순종하는 사람과 순종하지 않은 사람. 순종하는 데에도 어떤 이유도 없고 불순종하는 데에도 어떤 이유도 없으며 그 두 사람을 성경은 단적으로 그렇게 보여줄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죠. 나는 어느 쪽에 속하는가? 나를 따르라 부르시면 나는 곧바로 따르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여전히 주저하는 사람인지. 올해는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올해 나를 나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는 곧바로 순종하고 따를 것인가? 아니면 여전히 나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을 것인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를 따르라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나는 어떤 반응을 보여왔고 내가 앞으로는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지 잠잠히 생각해보고 주님 앞에 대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곧바로 따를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